상제님 행록입니다. 상제님께서 정해년 어느 날 외가에 가셨도다. 어떤 술주정꾼이 까닭없이 상제님께 욕설을 퍼붓도다. 그러나 상제님께서 아무 대항도 하지 아니하시니 난데없이 큰 돌절구통이 떠와서 그의 머리 위를 덮어씌우니 그는 절구통 속에 갇혀 벗어나지 못하니 상제님께서 몸을 돌리시고 다른 곳으로 가셨도다. 말을 잡아 가두는 이치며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다음 본문 상제님 행록입니다. 상제님께서는 어렸을 때 남달리 장난을 즐기셨도다. 강연회와 강기회는 기골이 장대하고 기력이 출중하여 가끔 상제님과 힘자랑을 하였느니라. 상제님께서는 돌로 만든 맷돌 밑짝에 가운데 중쇠를 이에 물고 올리시니 주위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은 놀라 넋을 잃고 멍하니 보고만 있더라. 때로는 마당에 서서 발로 지붕 처마 끝을 차기도 하고 때로는 한 손으로 용마름을 지붕 위로 던지기도 하고 때로는 발 뒤꿈치와 두 팔을 땅에 대고 떠있는 몸으로 장정 10여인으로 하여금 허리를 땅에 닿게 하였으나 장정들은 힘만 빠지고 상제님의 허리는 흔들리지도 아니하니라. 어느 날 여럿이 상제님과 장난하는데 상제님께서 돌절구를 머리에 쓰고 상모를 돌리듯이 하시더라고 김광문은 전하도다. 맷돌 밑짝은 예현무극도이며 가운데 중쇠를 이에 물고 올리신 것은 선택을 하신 것이며 맷돌 윗부분은 신명입니다. 어처구니란 꼭 있어야 하는 없어서는 안 될 것들, 상제님, 도, 심판 후천이며 처마 끝을 발로 차신 것은 심판을 하신 것입니다. 용마름을 지붕 위로의 뜻은 교회의 거짓 목자와 난법이 돼버린 옛도의 책임자의 머리에 용을 둔다는 뜻입니다.
허리가 땅에 닿지 않는다는 시험, 마의 방해에도 이겨낸다입니다. 돌절구를 머리에 상모 돌리듯 하신 것은 돌절구, 즉 무저갱의 말을 가두심은 상제님의 뜻하신 대로입니다. 다음 본문 상제님 행록입니다. 갱망리의 강씨 종가인 진창 어른부터 6대에 이르렀을 때 상제님께서 탄강하셨으니 상제님의 성은 강씨이요 존위는 일순이고 자암은 사옥이시고 존호는 증산이시라. 때는 신미년 9월 19일인 즉 이조 고종 8년이며 단기로서는 4204년이고 서기로는 1871년 11월 1일이로다. 한문풀이입니다. 성씨 강, 양양, 초두머리 초, 흑토, 여자녀, 한일, 삐침별. 참도를 알고 근본을 아는 나의 백성에게 주로서 이르노니. 존위, 일순, 노풀존, 여덟 팔, 한일, 어진 사람인, 입구, 한일, 마디촌. 모두 나를 믿고 닦으면 약속한 나의 말이 곧 이루어지리라. 숨길 휘, 말씀언 넉사, 입구, 가죽이, 입구, 걸을 과. 사대천황의 말이 곧 내 말이니 다녀 전하라. 한일, 내가 이르노니. 순박할순, 삼수변수, 누릴향, 돼지의 머리 두, 입구, 마칠료, 한일. 나의 말을 듣고 어리석음을 벗고 나를 믿으라. 자암 사옥, 글자자, 진면 아들자. 아들에게 주어진 보자는 제갈함, 입구, 풀사, 삐침 별 바를정, 병부절, 쉼표. 나의 참 말을 증거함이라. 선비사, 열십, 한일, 완성된 자로. 구수록, 임금왕, 점주. 왕을 정하였노니. 존호, 증산, 노풀존, 여덟 팔, 한일, 어진 사람인, 입구, 한일, 마디촌.
모두 나를 믿고 닦으면 약속한 나의 말이 곧 이루어지리라. 이름호, 부르짖을호, 입구, 공교할교, 전복, 기스검, 77, 칠지도 어진 사람인. 나의 말의 참뜻을 아는 너희들이 복된 자이니 새 도법 예언무극도의 도인이라. 시루증, 기와와 일찍증, 8 8, 작을소, 입구, 가로알. 주루보각 10만간이 예언무극도 도방이라. 무수한 세상 사람들아 전하는 말을 들어라. 매산, 나의 기운을 내리는 곳으로 오라. 전체 해석입니다. 참도를 알고 근본을 아는 나의 백성에게 주로서 이르노니 모두 나를 믿고 닦으면 약속한 나의 말이 곧 이루어지리라. 사대천왕의 말이 곧 내 말이니 다녀 전하라. 내가 이르노니 나의 말을 듣고 어리석음을 벗고 나를 믿으라. 아들에게 주어진 보좌는 나의 참말을 증거함이라. 완성된 자로 왕을 정하였노니 모두 나를 믿고 닦으면 약속한 나의 말이 곧 이루어지리라. 나의 말의 참뜻을 아는 너희들이 복된 자이니 새 도법 예언무극도의 도인이라. 주루보각 10만간이 예언무극도 도방이라. 무수한 세상 사람들아 전하는 말을 들어라. 나의 기운을 내리는 곳으로 오라. 지금까지 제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